지금 감독님이 초등학교 감독님을 하면서 아이들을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본인이 컨트롤 하다 보니까 성장이 더딘 것 같이 느껴서 고등학교 팀에 가서는 아이들을 조금 풀어줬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.
네. 네.
요 타이밍에서 그러면 이제 미국 메이저리그나 마이너리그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튀는 선수가 올 거고 드래프트에서도 우선순위가 있을 거고 또 미국 선수가 있고 남미 선수가 있고 아시아 선수들이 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네.
그럼 이 선수들을 바라보는 시각도 별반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다저스 마이너리그에서 본 저 튀는 선수들이 왔을 경우에 어떻게 대처하는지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.
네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 워낙 뭐 국적도 다 다르고 나이도 다 다르고 또 다른 팀에서 트레이드돼서 오는 선수들도 많고 해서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섞여서 오는데 그 중에서 이제 튀는 선수들이 오기도 할 경우도 있지만 저희가 이제 다저스에서 가장 첫 번째로 룰이라고 하면 룰인데 첫 번째 룰은 룰이 없다는 겁니다.
<laughs> 아, 룰이 없어요?
네, 저희는 딴 구단은 어느 정도 룰과 이런 체계와 이런 걸 갖추고 좀 선수들을 억제하고 누르고 좀 이런 게 있다고 저는 들었는데
아, 음.
역시 남다르네요.
네, 저희 같은
<laughs>
네.
경우는 한 가지 룰이 있는데 그게 룰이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선수들이 튀는 선수가 있건 좀 조용한 선수가 있건 이런 것들을 선수의 개성이라고 다 생각해서 이제 존중해주고 이제 그 대신 이 튀는 것도 또 조용한 선수들도 다 지켜보면서 어쨌든 클럽하우스 안에서 뭐 나중에 메이저리그 올라갔을 때 25인 로스터에 들어갔을 때 다 25명이 성격이 활달하고 말을 잘하고 튀고 이런 선수만 두고는 팀을 구성할 수 없는 거잖아요.
아.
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선수의 이제 성격 그리고 성격을 토대로 이제 코치들과 저희는 또 따로 미팅을 하면서 아, 이 선수는 좀 조용하니까 이런 방식의 코칭이 어울리겠다. 아, 이 선수는 조금 활발하고 말도 잘하고 하니까 이런 식의 코칭이 어울리겠다. 이런 식으로 저희 나름대로의 토론을 많이 합니다.
제가 그 미국에 갔을 때 뉴욕 양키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마이너리그 선수들은 바지 단을 올려야 되고 머리를 짧게 잘라야 되고 그 룰이 굉장히 엄격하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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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그 반면에 그러면 다저스는 아예 없는 거네요.
네. 저희는 그냥 진짜 뭐 다른 마이너리그 구단 같은 경우는 뭐 인디언스나 레인저스나 들어보면 이제 이 curfew라 그래가지고 선수들 이제 숙소로 몇 시까지 뭐 9시면 9시, 10시면 10시까지 들어가라.
네.
그 뒤로 이제 기숙사 사감처럼 방을 돌아다니면서 뭐 나오지 마라 뭐 이렇게까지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선수들을 믿는 거죠. 그래서 너희들을 완벽하게 믿을 테니까 그 대신에 실수를 한다면 그거에 대한 결과는 너네가 네, 맞습니다.
너희들이 책임져야 된다. 네, 네, 맞습니다.
더 무서운 거네요.
그죠. 그래서 성인으로서의 이런 그냥 책임감을 부여하고 이제 그에 따라서 뭐 만약에 실패를 하게 되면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네, 방출이나 이런 거가 좀 아무래도 생각을
네.
그런 건 어느 팀이나 다 있습니다.
<laughs> 네,
<laughs> 네.
제가 든 느낌은 어떤 거였냐면 지금 LA 다저스란 팀에 오고 싶은 선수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전 세계적으로. 그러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오고 싶은 선수가 많기 때문에 마음대로 풀어주고 그 중에 <laughs> 네가 못하면 너는 버리겠다. 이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.
그죠. 근데 뭐 일단은 와 있을 때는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이제 집처럼 느끼게 해주고 이제 저희가 가진 모든 역량을 쏟아주고 하지만 이제 만약에 그게 선수가 잘 받아들이지 못할 시에는 이제 좀 냉철한 면이 아무래도 좀 비즈니스적인 면이 없지 않아 있죠.
네.